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26일 일요일 298일째 아침긍정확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과연 생각한 바에 어긋나지 않아 정현은 잠잠히 현덕의 사정을 듣고 나더니 두말 없이 붓을 들어 한 통의 글을 써주었다. 현덕은 곧 그 편지를 손권에게 주어 원소에게로 보냈다. 원소는 정현의 글을 보고 나서 손권으로 내려다보며 이런 말을 했다. 현덕이 내 아우를 죽일 생각을 하면 서로 돕기는 고사하고 원수로 갚을 일이로되 오죽 정상서의 청을 물리칠 수 없어 내 한번 군사를 움직여 구원하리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곧 문무 제신들을 모아 회를 열고 군사를 일으켜 조조를 칠 의논을 했다. 먼저 모사 전풍이 일어서서 반대론을 폈다. 그렇지 않아도 해마다 군사를 일으켜 백성들은 필요할 대로 필요하였고 또 군량도 넉넉지 못한 터라 아무래도 또 대군을 일으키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그것보다 조정에 사람을 올려보내 천자께 공손찬을 물리친 일을 헌첩하는 동시에 조조에게도 표를 보내 양해를 구한 연후에 서서히 군사를 일으켜 육로는 여양에 주둔하고 수로는 한해의 병선을 증강하여 각기 군비를 든든히 준비하는 한편 병강을 든든히 든든히 지키고만 있으면 3년 안에 저절로 대세가 정해질 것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곧 한 자가 자리를 차고 일어섰다. 모사 삼배는 전풍과 정반대의 주장을 내세웠다. 지금 우리 명공의 염은 6일 승천하는데 그까지 조조를 치기는 여반장일 텐데 무엇이 두려워 몇 년을 기다리란 말이오. 그러자 이번에는 모사 저수가 그 말을 받아 싸움의 승패를 결정하는 것은 비단 군사가 강성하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니오. 이번에는 모사 각도가 나서서 한마디 했다. 조조를 치는 일이 어찌 명색 없는 일이란 말씀이오. 명공은 아주 좋은 기회를 얻었으니 어서 대업을 정하시오. 정상서 말씀에도 유비와 더불어 대를 일으켜 조적을 치라 하셨건만 이것이 다 상합천의를 하고 하합민정하는 일이니 서로 지체 말고 출병을 하소서. 이렇게 네 모사가 서로 주장만 내세우니 원소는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며 뜻을 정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때 마침 밖으로부터 허유, 순심 등이 들어온다. 원소는 그 두 사람을 보자 반색을 했다. 어서 두 분의 의견 좀 들어봅시다. 의견이라뇨? 두 사람은 원소가 서두른 양을 보고도 무슨 영문인지 모르는 모양이었다. 정상서가 내게 글을 보내 현덕을 도와 군사를 일으켜서 조조를 치라 권하는데 그 말을 따라 출병해야 옳소.
두 사람 별로 생각도 하지 않고 이구동성으로 대답한다. 명공께서 중으로서 과를 이기고 강한 것을 약한 것으로 쳐서 도적을 물리치고 왕실을 붙드는 일에 군사를 일으키셔야 옳지요. 두 사람의 말은 원소의 귀를 번쩍 뜨이게 했다. 원소는 혼연히 두 분 말씀이 바로 내 의견과 같구려 하고 찬의를 표했다. 이래서 의견이 백출하던 회의의 결과는 마침내 흥병하기로 가결되었다. 먼저 손권에게 해답을 주어 정현에게 전하는 한편 현덕에 곧 적응하도록 하였다. 이와 동시에 신배, 봉기, 통군을 삼고 전풍, 허유, 순심 등을 모사로 삼았으며 안양, 문추 등을 장군으로 삼아 마군 15만 군과 보군 15만 명을 도합 정병 30만 대군을 동원해서 여양을 향해 진군하였다. 올바른 조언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큰 일을 이루고 기회는 논쟁이 아니라 결단에서 완성된다는 얘기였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학원을 영어로 외칠 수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5. 나는 하루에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6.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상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7. 해롬디 플러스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8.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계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9. 인스타의 디지털 마케팅을 해서 수익화가 발생했다. 유튜브 공복과 음악도 수익화가 발생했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저 화이팅!